웨인만 CARA 마스크 착용 방법입니다. 마스크 착용 전 헤드기어 클립 한 면을 분리합니다. 한 손으로 앞부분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뒷부분을 잡은 뒤 마스크 실리콘을 코에 맞춰 머리 위로 끌어당기듯이 착용합니다. 실리콘을 코에 잘 맞춘 상태에서 한쪽씩 클립 부분을 끼워 고정하고 마스크 이마 부분에 벨크로를 떼어 머리에 맞게 당겨서 조정합니다. 얼굴과 두상에 맞게 끈을 조절할 때는 너무 세게 당기지 않습니다. 양손을 이용해 같은 힘으로 적당히 당겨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양쪽 볼 부분의 끈도 조여줍니다. 마스크 rotating sleeve 부품을 뺀 후 양압기 호스에 끼워줍니다. 호스와 마스크 연결 후에는 바로 양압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CARA 마스크의 머리끈은 아래 부분의 머리끈이 흘러내리지 않게 머리 위에도 조절 부분이 있습니다. 머리 위에 벨크로 부분을 뺀 후 양쪽으로 머리에 맞게 적당히 당겨주시면 매우 부드럽게 얼굴 윤곽을 감싸주어 이마 쿠션 없이도 마스크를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